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에스겔 4장 8절 말씀입니다. 에스겔 4장 8절 말씀입니다. 내가 줄로 너를 동이리니 네가 에워싸는 날이 끝나기까지 몸을 이리저리 돌리지 못하리라. 아멘. 에스겔은 남유다가 바벨론에게 멸망당할 때 제2차 포로로 잡혀와서 포로로 잡혀와 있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아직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그 당시 백성들은 자신들의 민족이 당하고 있는 일을 제대로 해석해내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남유다가 최종 멸망할 것도 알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자신들의 죄로 인해 이렇게 되고 있다는 사실도 깨닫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런 이유 때문에 하나님은 에스겔을 살아있는 시청각 자료로 활용하셨습니다. 즉 에스겔이 직접 몸으로 보여주는 행동을 통해 지금 남유다가 당하고 있으며 앞으로 당하게 될 일이 무슨 일인지, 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를 설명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에스겔이 취할 행동을 통해 예루살렘이 포위되어 멸망하게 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에스겔로 하여금 왼쪽으로 누워서 390일, 오른쪽으로 누워서 40일을 지내게 하셨습니다. 왼쪽으로 누워서 지내는 기간에는 북이스라엘의 죄를, 오른쪽으로 누워서 지내는 기간에는 남유다의 죄를 대신 짊어지는 기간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그 상태에서 하나님은 에스겔을 줄로 꽁꽁 싸서 움직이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런 식으로 지내야 한다는 게 상상이 되십니까? 1년이 넘게 그렇게 지내는 건데 그동안 몸에 욕창 같은 게 안 생길까요? 또 화장실은 어떻게 갑니까? 씻는 건 또 어떻게 씻습니까? 식사는 또 어떻게 합니까? 또 그 모습을 사람들에게 공개적으로 보여주어야 합니다. 이게 얼마나 고통스러운 일인지 상상이 되십니까? 에스겔의 이 행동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일까요? 예루살렘이 포위되어 멸망하되 그동안 지었던 죄로 인해 징계를 받고 고난을 당하는 기간이 있을 것이라는 뜻입니다. 정말 고통스러운 일이었지만 에스겔로서는 하나님이 하라고 말씀하시는 대로 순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행동을 통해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백성들이 빨리 깨달아야 다가올 심판을 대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안타까움과 긍휼함과 불타는 사랑 때문에 이 이상한 명령에 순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처럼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 교회의 일을 하고 봉사하고 섬기는 것은 때로는 수고와 고통을 감내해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때로는 에스겔처럼 수고와 고통을 감내해야 할 때도 하나님 앞에서 순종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삶으로 살아내고자 하는 성도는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기 마련입니다. 성도는 우리를 위해 피 흘리신 예수님의 생명으로 사는 사람입니다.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각자의 십자가를 지고 수고와 고통까지도 감당할 때 부족한 우리의 삶을 통해 누군가를 살리는 일에 쓰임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내가 예수님의 생명으로 누군가를 살리기 위해서 수고하는 그 수고와 애씀을, 주님의 교회를 바르게 세우기 위해서 수고하는 그 수고와 애씀을 억울함이 아닌, 단순한 고통이 아닌 영광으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나를 통해 누군가를 살리는 그 영광스러운 일에 기쁜 마음으로 동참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교회를 아버지 하나님 세우고 섬기고 사람들을 돌보고 섬기는 일이 우리의 아버지 마음속에 엄청난 고통과 아픔을 감당해야 하는 일이기도 하지만 아버지 이 일이 아버지 하나님 누군가를 살리고 교회를 살리고 생명을 살리는 정말로 귀중한 일인 줄 알고 아버지 하나님 그 수고와 애씀과 고통을 믿음으로 감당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오늘도 우리에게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